할렐루야. 제가 너무 자주 서는 것 같죠? 주일도 서고 오늘도 서고, 오늘도 주일과 다른 은혜로 하나님께서 새로운 은혜로 우리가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너는 내 아들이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삼위일체라고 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십니까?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저와 여러분들 중에는 도대체 목사님 뭔 얘기를 하려고 삼위일체부터 꺼내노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 삼위일체라고 하면 분명히 머리로는 알 것 같은데 막상 우리의 입으로 말로 꺼내려고 하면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라고 고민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분들 중에는 그거 몰라도 된다, 그냥 예수님 믿는다 해라, 이렇게 넘어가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 삼위일체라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너무나 어렵고 부담감을 주는 주제라고 하는 점에는 모두가 동의하실 것입니다. 성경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하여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은 각기 다른 분이시며 동시에 한 분이신 하나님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각기 다른 분이시지만 한 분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 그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하나님의 본질, 하나님의 진짜 모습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 삼위일체 말씀을 대할 때에 이렇게 쉽게 착각하기가 쉽습니다. 한 사람이 집에서는 아버지의 역할을 하고 또 직장에 가서는 직장에 있는 직원으로서의 역할을 하며 또 교회에 와서는 직분에 맞는 역할을 감당하는 것과 같다라고 잘못 설명하는 경우가 우리 가운데 심심치 않게 있음을 보게 되죠. 그러나 삼위일체 하나님은 단순히 세 가지의 역할을 하시는 한 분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한다라는 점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그 세 가지 위격이 각기 구분되어 인격적으로 영원히 성부, 성자, 성령이 교제하고 계시며 그 삼위 하나님은 본질상 하나이신 하나님이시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성부는 성자가 아니시고 또 성령도 성부와 동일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성부, 성자, 성령 세 가지 위격이 구분되시기는 하지만 그 본질은 완전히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이 삼위일체 얘기가 나올 때마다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 한마디 문장이 있습니다. 제가 절대로 잊지는 못하는 문장인데요. 그 말씀은 제가 신학대학원에 다닐 때 저를 가르쳤던 교수님께서 저에게 해주셨던 말씀이었습니다. 이 삼위일체 교리를 배우고 또 시험을 쳐야 하는 저에게는 이 한마디 문장, 이 한 문장이 큰 위로가 되고 은혜가 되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교수님이 저에게 얘기하셨던 그 문장은 이런 내용입니다. 유한한 인간의 머리, 인간의 상식, 인간의 생각으로 무한하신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지 마라. 그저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 주시는, 알려주시는 만큼 우리는 믿음으로 수납하기만 하면 된다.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만큼만 우리의 마음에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된다라는 한 문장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피는 이 마가복음 1장 9절로 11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 한 장면 속에 너무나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는 매우 중요한 본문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조화로운 사역과 또 사랑의 관계를 우리는 바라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조화로운 사역 그리고 삼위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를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9절 말씀은 성자 예수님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데요. 순종으로 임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점을 우리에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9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아멘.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 이 땅에 성육신 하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이 베푸는 세례를 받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죄가 없으신 예수님, 완전한 하나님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 용서를 상징하는 세례를 받은 이유는 무엇이었겠습니까? 예수님은 무엇을 위해서 죄도 없으신 분이 죄 씻음을 상징하는 세례를 받으셨냐라는 겁니다. 그것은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와 같은 죄인의 자리에 서기 위함이었고 또 하나님의 구속사역에 온전히 순종하시기 위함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예수님의 순종, 죽기까지 순종하셨던 그 예수님의 순종을 바라보면요, 우리가 다니엘서 3장에 가서 보는 것처럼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그 금신상에 절하지 아니하였다는 이유로 풀무불에 던져졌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야기를 우리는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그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죽음을 각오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을 때에 하나님은 평소보다 7배나 더 뜨겁게 한 풀무불 속에서도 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와 함께 해주셨고 마침내 그 다니엘의 세 친구를 살려주셨음을 우리는 다니엘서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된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예수님 역시도 하나님의 계획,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 하나님의 구속 계획에 온전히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죄가 관영한 이 땅 가운데 인간의 모습으로 내려오셨고 또 고난의 길을 내 죄를 대신 지시기 위하여, 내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예수님의 순종은요, 첫 번째 아담, 창세기 1장에 나오는 그 아담의 불순종과 명확하게 대조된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말씀에 가서 보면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 번째 아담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죄가 이 세상에 들어왔지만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모든 많은 사람이 의롭게 되었다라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아담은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셨던 그 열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것을 선택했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고난과 죽음을 선택하셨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예수님의 세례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한 결단과 내가 그 계획에 온전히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예수님의 헌신의 표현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 역시도 주님 앞에 순종하는 그 길이 어렵고 불확실하다 할지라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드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10절 말씀에 가서 보면 성령 하나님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능력으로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바로 성령이라고 10절 말씀은 기록하는데요. 우리 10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올라오시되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아멘. 오늘 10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땅으로 올라오실 때에 성령이 뭐와 같이 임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비둘기같이 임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올라오시는 그 순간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했다라고 기록하는 이 10절 말씀은 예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는 첫 시작점이었음을 우리는 보게 되죠. 사무엘상 16장 말씀에 가서 보면요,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났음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자 사울 왕은 무기력해져 버렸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요. 또 다윗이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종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는 순간 하나님의 영이, 사울을 떠났던 하나님의 영이 다윗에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다윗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두 번째 왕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이처럼 성령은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권능과 지혜를 주는 하나님의 임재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민수기 말씀을 살피고 있는데요. 우리가 살폈던 이 민수기 11장 말씀에 가서 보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많은 백성들을 나 혼자 감당하기 너무나 어렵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70인의 장로를 뽑아 세우라, 그 장로들을 장막 주위에 세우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 장로들에게도 하나님의 영, 성령을 부어주시면서 모세가 감당해야 했던 그 짐들, 모세가 감당하던 그 사역들을 나누며 모세와 함께 동역하게 하셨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은요, 성령 하나님은 그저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역들, 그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담대함을 또 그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 역시도 광야에서 성령 하나님 인도하심을 따라 그 말씀으로 사탄의 시험을 이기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시험들을 능히 이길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이 우리 마음판에 잘 새겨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11절 말씀은 성부 하나님, 사랑으로 말씀하시는 하늘 아버지에 대한 말씀을 기록합니다. 우리 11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고 요단강에서 땅으로 뭍으로 올라오는 그 순간 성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다라고 기록합니다. 무엇이라 말씀하셨다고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죠. 이 음성은 예수님의 정체성을 명확하게 밝히는 확실한 선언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아들로 분명히 선포하셨다라는 겁니다. 창세기 22장 말씀에 가서 보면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하여 어디로 갑니까? 모리아산으로 올라가죠. 또 하나님께서 백세해 주신 아들, 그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려고 할 때, 칼을 들어 이삭을 잡으려고 할 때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기뻐하셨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신, 성경은 말합니다. 또 그 믿음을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의로 여기셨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삭 대신 하나님께 바쳐질 양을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셨다라고 창세기 말씀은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아낌없이 내어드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고 이삭 대신 하나님께 바칠 양을 미리 예비해 두셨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셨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요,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우리 예수님은 실제로 우리의 죄를 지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흠없는 어린 양의 모습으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희생제물이 되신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셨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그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 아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셨고, 예수님이 세례를 받는 바로 그 순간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내가 내 아들 독생자까지 아끼지 아니할 정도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라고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신약으로 넘어와서 보면요, 누가복음 15장 말씀에 가서 보면 탕자의 이야기가 나오죠. 탕자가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았던 그 재산들 다 방탕하게 허비해버리고 내 아버지 집에는 종들도 밥을 먹고 사는데 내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야겠다라는 그 결심을 하고 탕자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올 그때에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 아버지는 멀리서 터벅터벅 걸어오는 아들의 모습을 보고 그 사람이 내 아들인 줄 알고 달려가 그 아들을 끌어안고 받아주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내 아들이라 라고 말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하죠. 그 탕자의 아버지는 조건 없이 아들을 받아주었고 그 아들을 위하여 자기의 재산을 먼 타국에 가서 흥청망청 허비하고 돌아온 그 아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어 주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성부 하나님의 사랑 아닐까요? 이 아버지의 사랑보다 더 크고 위대한 사랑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마치 재산을 탕비해버리고 돌아오는 아버지의 집으로 힘없이 터벅터벅 걸어오는 그 탕자처럼 우리에게도 그 사랑을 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도 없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셔야 할 하등의 이유도 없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아무런 조건 없이 먼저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아버지의 사랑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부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셨던 그 음성, 오늘 11절 말씀이 기록하는 그 하나님의 음성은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오늘 동일하게 들려주고 계신다는 사실이 우리 마음속에 깨달아지고 믿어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은 11절 말씀을 통하여 말씀하셨던 그 메시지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딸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나님의 이 따뜻한 사랑의 음성을 듣고 그 하나님과 언제 어디서나 동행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지켜야 할 신앙의 본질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은요, 삼위일체 하나님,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어떻게 조화롭게 일하시며 우리에게 어떠한 관계로 다가오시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걸어가야 할 그 고난의 길, 그 죽음의 길, 그 심판의 길을 대신 걸어가 주셨고, 또 성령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사역에 우리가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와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됩니다. 또 성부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계획하시고 사랑과 너는 내 아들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인정의 말씀으로 자기의 아들들을 기뻐하셨고 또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됩니다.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이 사랑의 모습들이 우리 대구동성교회가 지향해야 할 모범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우리 대구동성교회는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을 쫓아 닮아가야 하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가는 우리 대구동성교회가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섬기며 성령 안에서 함께 동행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 하나님이 값없이 조건 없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예수님의 정체성뿐만 아니라 우리의 정체성도 새롭게 밝혀주는 말씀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나의 유일한 소망으로 고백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시는 아버지시다라는 사실이 우리 마음속에 정확하게 반듯하게 새겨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한 주를 살아가면서 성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기억하고 성자 예수님의 순종을 배우고 따르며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발짝 더 나아가서요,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언제 어느 곳에서든지 삼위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 가운데 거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